각각 따로따로였던 냄비와 뚜껑이 제 짝을 찾았네요.
와, 아니 저렇게 볶는 건 처음 봤어요.
<laughs> 핸드로스팅 and 손목 스냅이 생명이라고요. 이 감을 익히기까지 꽤나 걸렸답니다.
커피를 네. 한 달이면 한 자루씩 거의 십 킬로그램씩은 버렸던 것 같아요. 거의. 막 금방 타요. 금방. 한 몇 개월 동안은 그랬던 것 같아요. 원두 사는 대로 족족이 다 버려야만 했어요.
오랜 연구 끝에 탄생한 커피는 다른 곳보다 깊은 향과 맛을 자랑하는데요. 이 맛에 반해 단골이 돼 자주 찾아오는 손님도 있을 정도라고요. 그냥 드립커피로 즐겨도 좋지만 라테로 맛보면 고소함이 배가 된답니다.
이 층을 만들어주고 오렌지 시럽이에요.
어, 근데 오렌지인데 파랑색이에요?
와, 신기해요.
우와. 오렌지 시럽 위로 방금 추출한 커피를 더해주면 제주 푸른 바닷빛을 닮은 라테가 완성됩니다.
와, 정말 제주 바다 같아요.
수제 팥빙수도 이곳의 대표 메뉴.
어, 고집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팥은 꼭 국산을 써야 되고 그리고 제가 직접 하는 거니까 믿고 먹어도 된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디어 맛보네요, 제가.
아, 그러니까. 어, 맛있게 드세요.
국내산 팥으로 직접 쓴 통팥을 올려 더 건강하다는 빙수.
많이 드세요.
음, 진짜 맛있다.
음. 아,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 맛있겠네요.
<laughs>